칼춤의 룬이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군요. 그래서 칼춤의 룬을 먹을 수 있어요. 은밀한 편지봉투? 뭔가 룬 관련된 건가요? 헛. 장비 은닉처 열쇠? 뭔가 룬 관련된 것 같긴 한데, 오, 편지도 하나 있어요. 에밀리의 전언. 도주 계획은 준비됐어. 오늘 밤에 떠날 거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비수 언덕에 장비 은닉함을 숨겨놨어. 죽음의 폐광으로 통하는 뒤쪽 입구 말이야. 이 편지에 은닉함 열쇠를 같이 보낼게. 대피하지단 1에서 손 떼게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내일 이맘때쯤이면 우린 가시덤불 골짜기 해변에서 늘어지게 쉬고 있을 거야. 진심을 담아 에밀리. 여기가 비수의 언덕 아니에요? 자, 비수의 언덕 위쪽에 뭐 상자가 있다. 여기 어딘 것 같은데 가보자 한번. 근데 여기 레벨이 조금 높을 텐데 몹들이 한 17레벨 이상일 거예요 여기. 일단 몹이 안 보이니까 빠르게 이동. 자, 비수의 언덕. 여기가 비수의 언덕이고, 비수의 언덕에 장비 은닉함을 숨겨놨어. 숨겨뒀어. 죽음의 폐광으로 통하는 뒤쪽 입구에 말이야. 아, 후문 얘기하는 건가요? 나오는데? 그럼 글로 갑니다. 장비 은닉처라고 이제 뜨긴 뜨는데, 이거 드워프 종족 특성이 있어서 여기네요. 자, 일단 종족 특성이 이럴 때 참 좋군요. 장비 은닉처 돌아가서 어디가 숨겨놨니? 친구야? 요건, 아, 저거구나. 저는 여기 열쇠가 있기 때문에 이럴 수 있겠죠? 뭐가 나올까요? 자, 핫! 아, 칼춤의 룬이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군요. 그래서 칼춤의 룬을 먹을 수 있어요. 칼춤의 룬, 연계 점수당 무기막기 10%, 회피 15%에 무기막기 10%면은 <laughs> 완방이 30%가 넘는데, 아, 이거 하면은 이제 도적의 탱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배운다. 칼춤. 오케이. 칼춤의 룬을 배웠습니다.
아, 도주할 때 필요한 거니까 무기 막기 확률을 <laughs> 높여주는 말이 되긴 되네. 근데 그 친구를 제가 죽였는데, 아, 이거 어떡하죠? 캐몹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보니까 대피하지단 손 씻고 은퇴하시려고 한 것 같은데 은퇴를 못 하셨네. 훔치기로 얻는 게 꽤 있네요, 룬이. 요 위에 정찰병도 훔치기로 얻는 건데 뭐 자주 있진 않지만. 자, 여기서 이걸 누르면 써먹어보려고 그랬더니 도망가 버려가지고. 자, 막은 건가? 자, 또 눌러. 쿨타임도 없네 이거. 기력만 소모하지. 뭐 이거 <laughs> 거의 무한으로 돌릴 수 있는데요 이거? 자, 독수리로 상대로 한번 시험해봅니다. 일단 난도. 이 기력이 몇이 필요한 거죠? 25. 난도질이랑 똑같네. 이러다가 또 끝날 때쯤에 아직 멀었어. 이거 난도 리필하고, 난도 리필하고 칼춤 리필, 요 두 개만 해도 몹이 그냥 죽겠는데요? 피도 거의 안 달고. 좋네요, 도적.